4stack?
영매 넣었어요.
저희 비숍 초대.
네.
아, 맞아, 맞아.
아, 그럼요. 기억하고 있어요. 저 이거 팬텀님 드릴 테니까 팬텀님이 321 해주세요.
네.
유니피 써야 될 것 같아요. 안 나와.
5stack이요? 이제 5초 뒤에 들어갈 거예요.
네. 네, 321.
3, 2, 1, 고요.
이거
5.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맹구님 기다릴게요.
화이팅!
네. 2분 콜은 니무님 해주세요.
2분?
네, 2분 극딜 할 때 있다가.
아, 네.
그거 헤이즈 걸었어요.
떨어졌.
오셨나요?
아, 쩔로 이쪽으로 땡겨요.
네.
이쪽으로 땡겨야 되네. 맞다, 보고.
니모님 들었어요?
돌았어요.
그냥 무적 풀릴 때 이야기 해드릴게요.
네.
무적 15초, 이제 10초,
우리 마이크 안 돼요?
5초,
4, 3.
이제 끝나요.
오른쪽에 파운틴이요.
이러면 평딜 우겨넣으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네, 될 것 같아요.
뭐, 2초 쓰고 맞으면 안 단다고 했어.
아이고, 아이고. bind 걸렸다.
이번에 렉 풀려서 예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스킬이.
다 보공 10% 증가하지 않았나? 마약 때문에.
죄송합니다. 저 지금 마약 캡틴한테 들어가 있어요.
어?
어어?
어,
이걸 이실 찍고, 이실 찍고, 또.
에이, 안 말한 것보다 말한 게 낫죠.
그쵸.
이거 저희 35초 확인.
저 35초요.
그 구상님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저희 풀고 가겠습니다.
네.
15초.
왼쪽에 fountain.
5초.
5초 유니티 걸어주시고.
오케이.
풀까요?
저 한번 풀어야 될 것 같아서.
우리 이거 3분 통으로 기다리죠, 그냥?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딜 안
왜냐면 피가 그냥 이모님 극딜 유니티 받고 써버리면 넘어갈 듯?
일단 bind 풀 때 한번 말해주세요.
네.
저는 풀었어요.
저도 풀었어요.
저도 풀었어요.
와, 나 웬일로 아직도 해도 들고 있냐?
저도 해드리네요.
빠르게 말해야지.
저희 2페 왼쪽에서 극딜 할 거죠? 처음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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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처음 저희 무조건 중앙에서 극딜하라 했어요.
이거 어떡하죠?
아.
돌긴 다 돌았는데.
천천히 가시죠, 천천히.
오케이.
bind
오케이.
저도 bind 걸렸어요.
할게요.
게이지 슬 푸세요.
저도 괜찮아요.
아, 한 번 더 풀까요?
그게 저
저는 한 80% 차 있어요, 게이지.
아,
그 왼쪽
저는 풀었어요.
풀어야 돼요.
가
저 지금 60초, 한 60% 정도 차서.
그 파괴 얼마 남으셨어요, 다들?
저도 80%.
파괴 저온이요.
저 파괴 돌았는데?
오케이.
풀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저도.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안 때렸는데 파괴가 돌아있네?
나쁘지 않다. 그럼 다 온이요.
저도 이제 다 돌았어요. 저 쇼다로 바꿔놨어요.
네.
짤딜로는
짤질로 넘어가나요?
네.
네, 짤딜로 넘어가죠.
노바 걸까요, 제가?
제가 bind 걸게요.
스마이트 있어요, 저희.
네.
네.
Bind 넣었어요.
칼날
칼날이 있어서 못 날아가. 다른 분들이 넣어주세요, 좀. 나이스.
둘.
넘어갔어요. 저 아 뭐야 bind도 있고 다 있어요.
김바 올리고.
네, 김버프
네.
해도 빠지신 분.
올렸어요.
저 해도 빠졌어요.
해도 안
제가
나이스.
빠졌습니다.
극딜 할 때 같이 드릴게요. 또 그러면.
네.
이것도 한번 기다릴게요. 이거 수구리 바로 수구리.
네.
네.
쟤네 무적 조심. 쟤네 무적 극딜. 아니, 그거 처음 넘어갈 때 쟤네 무적.
아이고.
숙이고
네.
넣었어요. 아,
걸게요.
레이저.
아니
레이저, 이씨.
레이저.
이거 안 걸게요 아직.
레이저.
가운데
네, 가운데
네.
유인할 거죠.
오면 하죠.
네.
일단 fountain 깔아놨어요.
보고.
걸었어요. 어 뭐야. 아 이거 삥 났어. 이거 걸어주실 분.
제가 걸었어요.
걸었어요.
제가 했어요.
레이저 조심.
힐 한
레이저.
아이고 레이저.
아이, 레이저.
가운데 퍼기 다 있어요.
레이저.
레이저.
이제 레이저 쏠 거예요.
레이.
아직.
아,
아직.
아니다.
돌진 썼어요. 레이저
아, 레이저.
레이저.
돌진.
돌진.
아, 이게 걸려? 아, 억울하네.
아, 나도 한번 풀어야 되겠다.
저희 석양 때 딜 한번 볼 거예요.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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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레이저.
나이스.
해도 한번 부탁드려요.
나이스 굿.
잠시만요. 저 bind 걸려서.
가운데 있음. 아, 네네네. 천천히 하세요.
저희 석양 때 3분.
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돌진.
드렸어요. 가운데. 가운데 계신가요, 지금?
네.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곧 패턴.
네.
이거 무적으로 넘어가나요?
레.
네, 지금.
네, 이번 무적.
네, 해방모죠. <clears throat>
레이저.
레
아, 레이저.
아.
아, 나 이거.
근데 니모님은 이번에 그냥 무적 드릴게요.
아, 네. 그럼 저는 해방 아낄게요.
네.
저희 이제 와요.
레이저.
무적.
네, 가운데, 가운데.
아, 이거
무적, 무적.
무적, 무적.
야, 이거 렉 걸렸다.
바인드 걸려 가지고.
아, 이거 한 1타,
1타.
4.
4.
그래도 걸었어요?
2타,
3타.
3타.
3타. 이거 아직 저 40초예요.
네.
저도 30 초.
40초 뒤에 딜 할게요, 저희.
이거 저 인피 올려놓을게요.
네.
돌진.
가운데 fountain 있어요.
네.
아,
1타, 2타,
2타.
4.
3타.
4. 오.
어우, 야.
나 극딜 때 사라졌.
해도 리필 가능?
아, 지금 3초 남았어요, 저. 아까.
네. 극딜 할 때 주세요, 그러면.
네. 프레이 초.
5초 뒤 bind.
중앙 오면 극딜 할게요, 이번에.
네. 김버프 올리고.
네.
확인.
옵니다, 고고.
왔어요.
걸었어요.
이거.
아이고, bind.
아, 개에바.
어? 아,
해도 드렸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째.
한번. 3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아프다.
아, 원래 줄었으면 안 되겠다. 아,
음. <clears throat>
4, 4, 세타.
1번, 2번, 3번.
돌진.
아, 나 또 맞네.
레치로 넘어갈 수 있나, 이거?
저희 이거 파회예요, 이번에.
네.
슈라 잘 걸어주세요.
가운데, 가운데 포지션.
아,
2번, 마지막 3번.
돌진.
가운데 fountain.
근데 또 니모님 일단 계속 넣어놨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돌진.
와, 바운드 걸리네.
1번, 2번, 3번.
세 번.
이거 패턴 좋아요.
이제 와요. 뭐야?
3타 맞았어요, 방금.
와,
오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 못했다.
아,
난리 났다. <clears throat>
네, 딜 아끼죠?
아, 나 이거 그거 들고 있는 줄 알았어.
레지.
레지. 그래서 두 개 까먹었다. 지금
곧 패턴 봐야 돼요? 아닌가?
맞아요.
이거 화해.
곧 패턴 맞아요.
아야.
이거
곧 패턴 맞아요.
바로 모일게요.
빠졌어요. 헤이즈 빠졌어요. 헤이즈.
일격 조심하고. 옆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예, 오른쪽, 오른쪽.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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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 아닌가?
아니, 누구 늦으신 것 같아요.
아이고.
맞아.
네.
전 늦게 온 거 누군지는 알지만 말하지 않겠습니다.
저도.
아, 이거 쇼다 하나 헤이즈 걸어주셔야 돼요.
구슬 떨어져요.
걸었어요. 걸었어요.
28초.
걸었어.
걸었어요.
구슬, 구슬.
13초부터 봐야 돼요.
이거 밀격 넉백 조심.
곧 구슬 떨어져요. 58초.
이모님 bind 얼마 남았어요?
15초.
15초?
곧 구슬 떨어져요.
우리 그럼 정오 가서 딜 할 거예요?
네. 아, 또 bind 걸렸는데?
43초. 곧 구슬 떨어져요.
아, 나 조졌다. 저희.
가운데 제가 없었어요.
아니.
네, 걸리고.
28초. 곧 구슬.
와 이건 좀.
아, 이건.
쇼다 걸려있나요?
네, 쇼다 걸려있어요. 아, 이거 너무 아쉽다.
13초 다음에.
쇼다 걸고 그 콜 한 번만 해주세요, 그때.
네,
구슬 생겼어요.
네, 쇼다 걸려있어요.
네. 한 번 걸면 다음 페이지까지 지속.
저 다 on이요.
저희 이제 곧 무적으로 넘겨요?
네.
도래밍이 일단 무적 드릴게요.
네.
쟤네 무적 아끼시고.
아, 이거 못 봤네.
아이고.
아.
저희 쇼다 없어요 이제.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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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운데 쪽.
헤이즈가 1데카가 남아있어, 헤이즈. 저희 무적.
쟤네 무적.
무적기, 무적기, 쟤네 무적.
저 무적 나왔어요.
중앙 오면 극딜하죠.
가운데 오면은 저 레이저 오케이.
야,
뭐야, 바로 풀었네, 이걸?
빨리 와라. 와요.
와요.
아야.
아이고, 아이고.
걸었어.
걸었어요.
레이저 조심.
여기 어떻게 레이저.
바로 힐. 헬.
조심.
레이저.
레이저.
네.
아,
이게 저희 저 게이지 없거든요.
레이 아.
아니, 아니에요. 어이구.
아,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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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레이저.
레이저.
돌진. 다음에 레이저 쏠게요. 레이저 썼어요.
네.
아유. <clears throat> 아 이거 피했네.
조심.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조심.
나이스.
다음에 레이저일 듯. 레이저.
레이저 날려요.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아, 나 데카 쇼다 없어요.
아, 끝.
아이고,
4단계
아.
바인드.
그,
끝났어요.
휴, 마지막까지 버텼다.
나패드 늘었다, 늘었다.
늘었다, 늘었다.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다.
저 이거
그 딜을 언제 넣지?
네, 네.
그 혹시 처음에 2페 들어가자마자 중앙 bind 혹시 누가 그거 한 거예요?
선이요. 선.
제가 하는데
선.
아니, 아니요.
아까 끝났어요.
그 왜 가운데에서 혹시 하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이거 2페의 극딜을 무조건 가운데서 해야
네네.
그러니까 그 좀
세렌 파웨가 편하대요.
세렌 그 굵은 레이저 쏘는 거 있잖아요.
네네.
그게 중간에 있는 게 그 피하기가 좀 쉽다 하거든요.
음. 아 저희 썬콜도 있고 그래 가지고.
그 때문에 그럴 거예요.
저도 그거를 그래서 지난번에 왜 우리 선, 그러니까 저도 만약에 선을 가면 투선인데 구석이 낫지 않냐 그랬더니 구석 가면 진짜 극딜 못하고 바로
네네.
좀 위험하대요.
그거 된다 하더라고요.
어.
저희가 뭐 처음에 올젠의 무적 키고 딜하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그거를 중앙에서 딜을 하는 게 좀 낫대요.
음.
중앙에서 때리는 게 그 좀 안정성이 좀 높대요.
뭐 고래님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 만나서도 물어봤는데 모법 한 둘셋 있는 파티한테도 물어봤는데
음.
음.
그래서 썬부 좀 버리더라도 그게 낫다 하더라고요.